단순한 양념인 줄 알았던 마늘 한쪽이 사실은 수천 년간 남성의 힘을 지켜온 천연혈관 확장제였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본격적인 내용에 앞서 저희 채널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더 유익한 건강 정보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 예순을 넘으면서부터 많은 남성분들이 말 못할 고민을 안고 살아갑니다. 예전 같지 않은 몸, 특히 활력의 저하는 단순한 신체적 변화를 넘어 남성으로서의 자신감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좋다는 영양제를 찾아 드시거나 약물의 도움을 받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는 종종 일시적인 방편에 그치거나 원치 않는 부작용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문제의 본질을 파고들면 그 핵심에는 바로 혈관 건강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남성의 활력은 해면체라고 불리는 스펀지 같은 조직에 얼마나 많은 혈액이 얼마나 빠르고 강하게 채워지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젊은 시절의 혈관은 깨끗하고 유연하여 심장이 보내는 혈액을 막힘없이 전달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혈관은 서서히 늙고 병들어 갑니다. 마치 오래 사용한 수도 호스 안쪽에 물때와 녹이 슬어 구멍이 좁아지는 것처럼 우리 혈관 내벽에도 나쁜 콜레스테롤과 같은 노폐물이 쌓이게 됩니다. 이로 인해 혈관은 탄력을 잃고 딱딱해지며 혈액이 지나가는 길은 점점 좁아집니다. 의학적으로는 이를 동맥경화라고 부릅니다. 이 현상이 심장으로 가는 혈관을 막으면 심근경색, 뇌로 가는 혈관을 막으면 뇌졸중을 일으키는 무서운 질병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문제가 남성의 가장 중요한 부위로 가는 미세 혈관들에서 발생했을 때 우리는 활력의 저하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심장이 건강하고 정신적으로 원한다 해도 혈액이 도달해야 할 목적지까지 가는 도로가 막혀 있다면 무용지물입니다. 이것이 바로 수많은 중년 노년 남성들이 겪는 고민의 근본적인 원인입니다. 그렇다면 해결책은 명확합니다. 좁아지고 막힌 혈관을 다시 넓히고 깨끗하게 만들어 혈액이 힘차게 흐를 수 있는 환경을 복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위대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천연 물질이 놀랍게도 우리 식탁에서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마늘 속에 숨겨져 있습니다. 마늘이 활력에 좋다는 것은 익히 알려진 사실이지만 그 과학적 원리를 아는 분은 드뭅니다. 마늘의 기적은 알리신이라는 강력한 황화합물에서 시작됩니다.
매우 흥미로운 점은 우리가 보는 통마늘 그 자체에는 알리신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마늘의 조직이 파괴될 때, 즉 우리가 마늘을 자르거나 빻을 때 그 안에 있던 알리인이라는 물질이 알리나아제라는 효소와 만나 화학 반응을 일으키며 비로소 강력한 알리신이 탄생합니다. 이 알리신이야말로 혈관 건강의 혁명을 일으키는 핵심 성분입니다. 알리신의 가장 위대한 능력은 우리 몸속에서 산화질소의 생성을 폭발적으로 증가시킨다는 것입니다. 산화질소는 혈관 가장 안쪽의 내피세포에서 자연적으로 생성되는 기체성 물질로 우리 몸이 만들어내는 가장 강력한 천연 혈관 확장제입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을 둘러싼 평활근이라는 근육에 신호를 보내 이완하라고 명령합니다. 이 명령을 받은 근육이 느슨해지면 꽉 조여져 있던 혈관의 직경이 넓어지게 됩니다. 좁았던 길이 왕복 팔 차선 도로처럼 넓어지는 것과 같습니다. 그 결과 혈액은 아무런 저항 없이 훨씬 더 많은 양이 더 빠른 속도로 흐를 수 있게 됩니다. 이 원리는 남성의 활력에 직접적으로 작용합니다. 해면체로 통하는 미세 혈관들이 확장되면서 엄청난 양의 혈액이 순식간에 그 공간을 채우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병원에서 처방하는 전문 치료제들도 바로 이 산화질소의 작용을 강화하거나 유지시키는 원리를 이용합니다. 하지만 마늘은 약물이 가진 잠재적 부작용 없이 우리 몸 본연의 시스템을 활성화하여 근본적으로 혈관을 건강하게 만든다는 점에서 차원이 다릅니다. 전 세계 수많은 의학 및 영양학 연구에서는 마늘의 효능을 과학적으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마늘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혈압이 안정적으로 감소하고 혈관을 막는 주범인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가 현저히 낮아지는 결과가 일관되게 나타났습니다. 이는 마늘이 단순히 혈액순환을 돕는 것을 넘어 혈관 질환의 근본 원인을 개선하는 능력이 있음을 시사합니다. 뿐만 아니라 알리신은 우리 몸의 산화 스트레스를 막아주는 강력한 항산화제이기도 합니다. 산화 스트레스란 우리 몸이 에너지를 만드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활성산소라는 유해 물질이 세포와 혈관을 공격하여 늙고 병들게 만드는 현상입니다. 알리신은 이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혈관이 노화되고 손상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즉, 마늘은 혈관의 청소부이자 보호막 역할을 동시에 수행하는 셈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이토록 위대한 마늘, 그렇다면 그냥 많이 먹기만 하면 되는 것일까? 안타깝게도 정답은 아니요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마늘을 먹으면서도 그 효과를 십 퍼센트도 제대로 누리지 못하는 이유는 바로 섭취 방법에 있습니다. 알리신이라는 강력한 성분을 어떻게 하면 최대로 생성시키고 우리 몸이 그것을 온전히 흡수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그 첫 번째 비결은 조리 전 준비 과정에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듯이 알리신은 마늘의 세포가 파괴되고 알리인과 효소가 만날 때 생성됩니다. 그런데 이 알리나아제 효소는 열에 매우 취약합니다. 만약 마늘을 자르거나 빻지 않고 통째로 뜨거운 찌개에 넣거나 자르자마자 바로 뜨거운 기름에 넣어 볶는다면 효소는 알리신을 만들기도 전에 파괴되어 버립니다. 알리신의 생성을 극대화하는 골든타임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마늘을 요리에 사용하기 전 반드시 먼저 얇게 썰거나 잘게 다지거나 빻아서 세포 조직을 충분히 파괴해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상태로 바로 요리하지 않고 실온에서 약 십 분에서 십오 분 가량 그대로 놓아두는 것입니다. 이 시간이 바로 파괴된 세포 속 알리인과 알리나아제 효소가 서로 충분히 반응하여 알리신의 생성을 최대로 이끌어내는 마법의 시간입니다. 이 간단한 과정 하나가 우리가 섭취하는 마늘의 효능을 하늘과 땅 차이로 만듭니다. 하지만 이제 겨우 첫 번째 관문을 통과했을 뿐입니다. 이렇게 귀하게 만들어낸 알리신을 위산과 소화 효소로부터 어떻게 보호하여 장까지 안전하게 도달시키고 혈액 속으로 완벽하게 흡수시킬 것인가? 이 두 번째 관문을 통과하기 위해서는 마늘에게는 완벽한 동반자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동반자와 결합했을 때 마늘의 힘은 비로소 완성됩니다. 그렇습니다. 힘들게 생성해낸 마늘의 핵심 성분 알리신을 위산과 소화효소의 공격으로부터 보호하고 혈관까지 안전하게 전달해줄 완벽한 동반자. 그 주인공은 바로 우리 식탁에 빠지지 않는 고소함의 대명사 참기름입니다. 많은 분들이 마늘과 참기름 그냥 흔한 조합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둘의 만남 속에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의 놀라운 과학적 시너지가 숨어 있습니다. 첫째, 참기름은 알리신의 보호막이자 흡수 촉진제 역할을 합니다. 마늘의 핵심 성분인 알리신은 지용성이라는 특성을 가집니다. 이는 물에는 잘 녹지 않지만 기름에는 매우 잘 녹는다는 의미입니다. 만약 우리가 알리신이 풍부한 생마늘을 물과 함께 섭취한다면 알리신은 소화 과정에서 상당 부분 파괴되고 흡수율 또한 현저히 떨어집니다. 하지만 마늘을 참기름과 함께 섭취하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참기름의 기름 분자들이 알리신 분자들을 부드럽게 감싸 안아 강력한 위산의 공격으로부터 안전하게 보호하는 코팅 역할을 해줍니다. 마치 귀한 물건을 푹신한 완충제로 감싸서 안전하게 운반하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이렇게 보호받은 알리신은 소장까지 안전하게 도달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흡수율의 극적인 증가입니다. 지용성인 알리신이 기름인 참기름에 녹아들면 우리 몸의 소화 흡수 시스템이 훨씬 더 효율적으로 이를 받아들일 수 있게 됩니다. 장벽을 통해 혈관으로 흡수되는 비율이 기하급수적으로 높아지는 것입니다. 연구에 따라서는 지용성 영양소를 양질의 지방과 함께 섭취했을 때 단독으로 섭취했을 때보다 흡수율이 수배에서 최대 수십 배까지 높아질 수 있다고 보고합니다. 마늘의 힘을 백 퍼센트 활용하느냐 십 퍼센트만 활용하느냐의 차이가 바로 참기름과의 만남에서 결정되는 것입니다. 둘째, 참기름은 그 자체로 강력한 혈관 지킴이입니다. 참기름이 단순히 알리신을 운반하는 역할만 한다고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참기름 속에는 리그난 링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대표적인 것이 바로 세사민과 세삼올린입니다. 일 파트에서 우리는 혈관 노화의 주범이 산화 스트레스라고 배웠습니다. 바로 이 리그난 성분들이 우리 혈관을 공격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발휘합니다. 여기서 마늘과 참기름의 환상적인 협력 작전이 펼쳐집니다. 마늘의 알리신이 좁아진 혈관을 넓혀주는 공격수 역할을 한다면 참기름의 리그난 성분은 혈관 내벽이 더 이상 손상되고 노화되지 않도록 지켜주는 수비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공격과 수비가 완벽한 조화를 이루어 혈관 건강을 입체적으로 관리하게 됩니다. 실제로 세사민 성분은 간에서 콜레스테롤이 합성되는 것을 억제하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준다는 다수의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마늘이 혈관 속 노폐물을 청소하고 길을 넓히면 참기름은 새로운 노폐물이 쌓이지 않도록 막아주고 혈관 벽 자체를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완벽한 파트너십입니다. 셋째, 참기름은 회춘 비타민이라 불리는 비타민 E 토코페롤과 건강한 불포화 지방산의 보고입니다. 비타민 E는 세포막을 활성산소의 공격으로부터 보호하는 대표적인 항산화 영양소입니다. 또한 혈액이 끈적끈적하게 뭉치는 것을 막아 혈액의 흐름, 즉 혈행을 개선하는 데 직접적으로 기여합니다.
깨끗하고 묽은 피가 넓어진 혈관을 통해 흐를 때 우리 몸의 모든 세포는 충분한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고 활력을 되찾게 됩니다. 참기름에 풍부한 오메가육과 같은 불포화 지방산은 좋은 지방으로 혈관에 쌓인 나쁜 지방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배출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좋은 기름으로 나쁜 기름을 씻어내는 이른바 이유치유의 원리가 적용되는 셈입니다. 이처럼 참기름은 마늘의 조력자를 넘어 그 자체로 남성의 활력을 되찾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수행합니다. 그렇다면 이 완벽한 조합의 효과를 보기 위해 우리는 어떤 재료를 선택해야 할까요? 모든 마늘과 모든 참기름이 같은 효능을 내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재료의 선택이 효과의 절반을 결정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먼저 마늘은 수입산보다는 알이 작고 단단하며 특유의 알싸한 향이 강한 우리 토종 마늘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마늘일수록 알리인의 함량이 높기 때문입니다. 특히 싹이 난 마늘은 영양분이 싹으로 이동하여 마늘 자체의 효능은 떨어지니 피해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참기름의 선택입니다. 마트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대부분의 참기름은 고온 압착 방식으로 만들어집니다. 높은 온도에서 깨를 볶고 압력을 가해 기름을 짜내면 더 많은 양의 기름을 얻을 수 있고 색이 진하며 향이 매우 강렬해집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열에 약한 세사민 세사몰린과 같은 귀한 영양성분들이 상당수 파괴될 수 있습니다. 심지어 고온 처리 과정에서 벤조피렌과 같은 발암물질이 생성될 우려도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반드시 저온 압착 또는 냉압착 방식으로 만든 참기름을 선택해야 합니다. 이는 낮은 온도에서 천천히 압력을 가해 기름을 짜내는 방식으로 생산량은 적지만 참가의 본연의 영양소를 거의 그대로 보존할 수 있습니다. 색이 비교적 맑고 옅으며 향이 고온 압착 제품보다 부드럽고 은은한 것이 특징입니다. 가격이 조금 더 비싸더라도 우리 몸을 위한 보약을 만든다는 생각으로 반드시 냉압착 참기름을 고르시길 바랍니다. 이제 우리는 최고의 무기 마늘의 알리신과 최고의 방패 냉압착 참기름을 손에 쥐었습니다. 마늘의 힘을 극대화하는 방법과 그 힘을 우리 몸에 온전히 전달하는 방법까지 모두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완벽한 조합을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언제, 그리고 얼마만큼 섭취해야 우리 몸이 최고의 효과를 안전하게 누릴 수 있을까요?
그 황금 섭취법이 바로 다음에 이어집니다. 이제 이론을 넘어 실전으로 들어갈 시간입니다. 우리는 마늘에서 알리신을 최대로 이끌어내는 방법과 그 알리신을 냉압착 참기름으로 보호하고 흡수율을 극대화하는 원리까지 모두 이해했습니다. 이제 이 완벽한 조합을 우리 몸의 일부로 만드는 구체적인 황금 섭취법을 알려드릴 차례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방법은 매우 간단하지만 그 효과는 결코 간단하지 않을 것입니다. 먼저 마늘과 참기름의 시너지를 극대화하는 마늘 참기름 절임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이는 한번 만들어두면 매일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는 강력한 천연 활력제입니다. 첫 번째 단계, 마늘을 준비합니다. 국산 통마늘 약 이십 쪽에서 삼십 쪽 정도를 준비하여 껍질을 깨끗하게 벗깁니다. 그리고 각 마늘 쪽을 칼을 이용해 이에서 삼 밀리미터 두께로 얇게 편으로 썰거나 칼 등으로 가볍게 툭툭 쳐서 으깨어줍니다. 마늘의 조직을 파괴하여 알리신 생성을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두 번째 단계, 골든타임을 반드시 지킵니다. 손질한 마늘을 접시에 넓게 펼쳐 실온에서 정확히 십 분에서 십오 분 동안 그대로 둡니다. 이 시간이 바로 마늘 속 알리인 성분이 효소와 만나 우리에게 필요한 알리신으로 충분히 전환되는 핵심적인 과정임을 절대 잊지 마십시오. 세 번째 단계, 유리병을 준비합니다. 반드시 플라스틱 용기가 아닌 환경 호르몬 걱정이 없는 유리병을 사용해야 합니다. 사용하기 전 끓는 물을 부어 병 안쪽을 전체적으로 헹궈내 소독한 뒤 물기가 완전히 마를 때까지 기다립니다. 이는 변질을 막고 안전하게 보관하기 위함입니다. 네 번째 단계, 마늘과 참기름을 합칩니다. 골든타임이 지난 마늘을 물기가 완전히 마른 유리병에 담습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 강조했던 냉압착 방식의 참기름을 마늘이 완전히 잠길 때까지 천천히 부어줍니다. 마늘 조각들이 참기름 속에서 황금빛으로 물들어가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다섯 번째 단계, 숙성시킵니다. 뚜껑을 잘 닫은 유리병을 햇빛이 들지 않는 서늘한 상온에서 약 하루에서 이틀 정도 숙성시킵니다. 이 과정을 통해 마늘의 지용성 유효 성분들이 참기름 속으로 충분히 녹아나오게 됩니다. 숙성이 끝나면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완성된 마늘 참기름 절임은 여러분의 활력을 지켜줄 든든한 보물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보물을 어떻게 섭취해야 할까요? 섭취량과 시간 또한 효능을 결정하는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핵심은 꾸준함과 적정량입니다. 많이 먹는다고 해서 효과가 두 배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가장 이상적인 섭취량은 하루에 절인 마늘 한두 쪽과 그 마늘이 담겨있던 영양이 응축된 참기름을 작은 찻숟가락으로 한 스푼입니다. 섭취 시간은 크게 두 가지를 추천합니다. 첫째는 아침 식전 혹은 식후입니다. 아침에 섭취하면 밤새 잠들어 있던 우리 몸의 대사와 혈액 순환 시스템을 깨우는 시동 역할을 하여 하루 종일 몸의 활기가 돌도록 돕습니다. 둘째는 저녁 식후 또는 잠자리에 들기 한 시간 전입니다. 이때 섭취하면 하루 동안 스트레스와 활동으로 인해 지친 혈관의 피로를 풀어주고 우리 몸의 재생과 회복이 가장 활발하게 일어나는 수면 시간 동안 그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마늘과 참기름이라는 강력한 핵심 전력을 갖추었습니다. 여기에 더해 이들의 효과를 더욱 증폭시키고 전반적인 남성 건강을 한 차원 끌어올려줄 최정계 지원군을 함께 활용한다면 금상첨화일 것입니다. 첫 번째 지원군은 아연의 왕, 바로 굴입니다. 마늘과 참기름이 혈액순환이라는 고속도로를 시원하게 뚫어주는 역할을 한다면 이 고속도로 위를 달릴 자동차가 필요합니다. 남성에게 있어 그 자동차는 바로 남성 호르몬 테스토스테론이며 이 호르몬을 생산하는 데 가장 필수적인 원료가 바로 아연입니다. 굴은 현존하는 식품 중 아연 함량이 압도적으로 높은 식품입니다. 혈액순환이 아무리 잘 되어도 호르몬 수치가 낮으면 활력과 욕구 자체가 생기기 어렵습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 굴을 찜으로 쪄서 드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엔진은 달라질 것입니다. 두 번째 지원군은 몸의 보일러, 생강입니다. 생강의 매운맛을 내는 진저롤 성분은 마늘의 알리신처럼 강력한 혈관 확장 및 혈액순환 촉진 효과를 가집니다. 특히 생강은 몸의 심부천을 높여 전반적인 신진대사를 활성화시키는 특징이 있습니다. 손발이 차거나 몸이 냉한 분들에게는 더욱 효과적입니다. 따뜻한 물에 생강 한두 쪽을 우려낸 생강채 만들어둔 마늘, 참기름을 서너 방울 떨어뜨려 마시는 것은 몸을 따뜻하게 덮이고 혈류를 증폭시키는 최고의 조합입니다. 세 번째 지원군은 또 다른 산화질소 공장, 바로 짙푸른 잎 채소입니다. 시금치, 케일, 비트와 같은 채소에는 질산염이라는 성분이 매우 풍부합니다. 우리 몸은 이 질산염을 섭취하면 체내에서 산화질소로 전환하여 사용합니다. 기억하십니까? 산화질소는 마늘의 알리신이 생성을 촉진하던 바로 그 강력한 혈관 확장 물질입니다.
즉, 짙푸른 잎 채소를 섭취하는 것은 마늘의 경로와는 또 다른 경로를 통해 우리 몸의 산화질소 농도를 높이는 이중 전략인 셈입니다. 뚫어놓은 고속도로를 더욱 넓게 확장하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이처럼 우리는 마늘과 참기름을 중심으로 굴과 생강 그리고 짙푸른 채소라는 막강한 지원군까지 활용하는 입체적인 건강 전략을 세웠습니다. 이 정도만 꾸준히 실천해도 여러분의 몸은 분명 이전과는 다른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기 시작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노력을 한순간에 수포로 돌릴 수 있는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했던 치명적인 내부의 적이 우리 일상 속에 숨어 있다면 어떨까요? 그 적의 정체를 밝혀내고 제거하지 않는 한 진정한 변화는 완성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마늘과 참기름이라는 핵심 조합을 중심으로 굴, 생강, 짙푸른 채소라는 지원군까지 동원하는 강력한 식단 전략을 세웠습니다. 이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신다면 분명 몸의 긍정적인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 모든 노력이 밑 빠진 독에 물 붓기가 될 수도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우리 일상 속에 깊숙이 자리 잡은 두 가지 치명적인 적을 제거하지 않는다면 아무리 좋은 것을 먹어도 그 효과는 절반 이하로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 적은 바로 호르몬, 도둑 수면 부족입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나이가 들면 잠이 줄어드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십니다. 하지만 이는 활력의 관점에서 보면 매우 치명적인 습관입니다. 우리 몸의 남성 호르몬, 즉 테스토스테론은 대부분 우리가 깊은 잠에 빠져 있는 동안 생성되기 때문입니다. 특히 밤 열 시에서 새벽 두 시 사이는 호르몬 생성의 골든타임이라 불립니다. 이 황금 시간을 놓치고 얕은 잠을 자거나 새벽 늦게까지 깨어있는 습관이 반복되면 우리 몸의 남성 호르몬 공장은 사실상 가동을 멈추게 됩니다. 남성 호르몬은 단순히 성적인 기능에만 관여하는 것이 아닙니다. 근력을 유지하고 정신적 자신감을 부여하며 아침에 눈을 떴을 때 활기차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에너지의 원천 그 자체입니다. 수면 부족으로 호르몬 수치가 바닥을 치게 되면 아무리 혈액 순환에 좋은 음식을 먹어도 몸이 반응할 연료가 없는 것과 같습니다. 만성적인 피로감, 무기력감, 괜히 솟구치는 짜증, 그리고 활력의 저하는 모두 부족한 수면이 보내는 경고 신호입니다. 진정한 변화를 원하신다면 오늘 밤부터 잠자리에 들기 한 시간 전에는 텔레비전과 스마트폰을 멀리하고 편안한 마음으로 깊은 잠을 청하는 습관을 들여보십시오.
단 일주일만 실천해도 아침이 달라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두 번째 적은 더욱 교활하고 무서운 호르몬 변환 공장 내장 지방, 즉 뱃살입니다. 많은 분들이 뱃살을 그저 보기 싫은 나이살 정도로 생각하지만 그 실체는 남성성을 서서히 앗아가는 침묵의 암살자입니다. 우리 몸의 지방세포, 특히 복부 깊숙한 곳에 쌓인 내장지방에서는 아로마타제라는 효소가 활발하게 생성됩니다. 문제는 이 아로마타제 효소가 우리 몸의 남성 호르몬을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으로 전환시키는 최악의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즉, 뱃살이 많을수록 우리 몸은 남성 호르몬을 여성 호르몬으로 바꾸는 공장을 쉴 새 없이 돌리는 셈입니다. 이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증가한 여성 호르몬은 다시 지방 축적을 촉진하고 근육 생성을 방해하여 뱃살을 더욱 늘리는 악순환의 고리를 만듭니다. 과거에는 강인하고 열정적이었던 남성이 나이가 들며 무기력해지고 감정적으로 변하는 이유 중 상당 부분이 바로 이 뱃살로 인한 호르몬 불균형에 있습니다. 뱃살을 빼는 것은 단순히 외모를 위한 것이 아니라 빼앗긴 남성 호르몬을 되찾고 우리 몸의 시스템을 정상으로 되돌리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다행히 이 두 명의 적을 물리칠 수 있는 아주 간단하고 강력한 방법이 있습니다. 비싼 헬스장에 갈 필요도 무리한 운동을 할 필요도 없습니다. 첫 번째 해결책은 운동의 왕 스쿼트입니다. 스쿼트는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근육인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단련시킵니다. 이 큰 근육들이 자극을 받으면 우리 뇌는 아, 지금 몸이 힘을 필요로 하는구나 라고 인식하고 남성 호르몬 분비를 촉진하는 신호를 보냅니다. 의자를 잡고 하루 열다섯 번, 스무 번씩 천천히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만으로도 여러분의 호르몬 공장은 다시 깨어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해결책은 일상 속 활력소 계단 오르기입니다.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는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내장 지방을 태우는 가장 효과적인 유산소 운동이 됩니다. 계단을 오르는 것은 심장과 폐를 튼튼하게 하여 혈액 순환 능력을 근본적으로 강화하고 복부 지방을 연소시켜 아로마타제, 효소의 활동을 억제합니다. 몇 주만 꾸준히 실천해도 숨이 덜 차고 다리에 힘이 붙으며 허리띠가 헐렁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남성의 활력을 되찾기 위한 긴 여정을 함께 했습니다. 모든 내용을 요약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남성의 활력 문제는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혈관 건강의 문제입니다.
둘째, 그 해결의 핵심 열쇠는 알리신이 극대화된 마늘과 그 흡수를 돕고 혈관을 보호하는 냉압착 참기름의 과학적 조합에 있습니다. 셋째, 굴 아연, 생강천 상승 짙푸른 채소, 질산염과 같은 지원군을 통해 그 효과를 더욱 강화할 수 있습니다. 넷째, 그러나 수면 부족과 뱃살 내장지방이라는 치명적인 적을 제거하지 않으면 모든 노력은 허사가 될 수 있습니다. 다섯째, 깊은 잠을 자는 습관과 스쿼트 계단 오르기 같은 간단한 운동만으로도 우리는 몸의 통제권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결국 진정한 활력은 값비싼 약이나 특별한 비법이 아닌 우리 자신의 건강한 생활 습관 속에서 완성되는 것입니다. 끝까지 이 긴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에 대한 그 소중한 관심과 열정이야말로 변화의 가장 큰 원동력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다른 분들도 보실 수 있도록 좋아요 한 번만 꼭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유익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도록 구독 버튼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오늘 내용 중 가장 도움이 되었던 부분이 있으셨나요? 혹은 평소 실천하고 계신 자신만의 활력 비법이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모여 더 건강한 공동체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모쪼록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셔서 매일매일이 자신감과 활력으로 가득 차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